오늘은 대구의 10월과 11월에 입주가 진행되는 아파트들의 현재 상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대구 신축 입주 단지들 전체적으로 실수요자들이 매우 선호하는 단지가 아니라면 마피는 당연한 상황입니다. 심지어 청약 당시에는 무려 150대 1의 청약 경쟁률을 보였지만 입주를 앞둔 현재는 마피 7,500만원 매물까지 나오면서 아파트 투기 열풍이 얼마나 심각했었는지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주상복합 단지들은 더욱 상황이 좋지 않고 최근 공급이 몰려 주변에는 마피 매물들이 쌓여 있는데 또다시 입주를 앞두고 있는 곳은 추가 하락이 엄청난 상황입니다. 10월과 11월에 입주하는 곳은 총 7곳입니다. 그럼 각 입주 예정 단지들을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드리는 매물은 84타입 기준으로 분양가 대비 가장 시세가 많이 하락한 매물이며 네이버 부동산 10월 18일 등록된 매물을 기준으로 10월과 11월 입주 예정 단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태평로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입니다. 세대수는 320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0월입니다. 태평로 라인 주상복합단지가 2년 이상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세대수가 적은 주상복합 단지들은 특히 실수요자들에게 외면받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로 인해 1억 원 이상 손해를 보고 팔려고 하지만 쉽게 팔리지도 않아 매도자가 매수인에게 수천만 원의 현금을 쥐어주면서 팔리는 현장들도 다수 있었습니다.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의 경우도 주변 주상복합단지 대비 실수요자가 접근하기에 메리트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 보입니다. 프리미엄은 8월 마이너스 9천만 원, 9월 마이너스 9천만 원, 10월 마이너스 9천만 원으로 시세는 8월과 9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저층 84D 타입 남향 매물로 분양가 5억 7,916만 원, 발코니 확장비 2,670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5억 1,586만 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대봉동에 위치한 대봉서한이다음입니다. 세대수는 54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0월입니다. 입지적으로 명덕역과 건들바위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으며 최근 남서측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가 좋은 청약 성적을 보였습니다. 명덕역 이편한 세상 퍼스트마크의 좋은 청약 성적에 따라 미분양 물량이 감소될 것으로 보이지만 입주를 앞둔 현재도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데 최대 5천만 원의 페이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봉동은 구도심으로 아직 개발이 필요해 보이는 곳이 있으나 일반 아파트라는 점과 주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곧 완판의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입주를 앞둔 현재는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나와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8월 마이너스 6천만 원, 9월 마이너스 5천만 원, 10월 마이너스 5,700만 원으로 시세는 8월 대비 300만 원 상승, 9월 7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106동 8층 남동향 84B타입 매물로 분양가 5억 7,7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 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5,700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5천만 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약 2,500만 원의 이자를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이천동에 위치한 교대역 푸르지오 트레일즈입니다. 세대수는 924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0월입니다. 이천동은 신천라인을 따라 아파트 단지들이 많은 편이고 좁은 면적에도 미군 부대인 캠프헨리가 위치하고 있어 아파트 단지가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또한 1000세대에 가까운 대형 단지는 처음 입주하게 됩니다. 교대역 푸르지오 트레일즈 또한 명덕역 이편한 세상 퍼스트마크와 같은 초등학교를 배정받을 만큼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나 입주를 앞두고 있는 현재는 마피 매물들이 속출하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엄은 8월 마이너스 5천만 원, 9월 마이너스 5천만 원, 10월 마이너스 6천만 원으로 시세는 8월과 9월 대비 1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109동 3층 남동향 84B타입 매물이 분양가는 4억 9,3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 원, 옵션 1,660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4억 7,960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 제임으로 약 1,500만 원의 이자를 추가 납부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범어 아이파크입니다. 세대수는 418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0월입니다. 입지적으로는 수성구민운동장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24년 분양 단지 중 가장 기대를 모았고 가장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였던 곳입니다. 범어우방 1차 재건축 단지로 공사비 문제로 조합과 시공사 간 갈등이 있었지만 대구시에서 중재하면서 갈등을 마무리 짓고 결국 성공적인 일반 분양까지 진행하였습니다. 3호선 초역세권에 2030년 예정인 엑스코선 개통 예정으로 국토부 승인까지 났으니 개통 시기는 다소 늦춰질 수 있더라도 일단 더블 역세권이 되는 것은 확정입니다. 24년 4월 진행한 일반 분양에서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14.49대 1을 기록하며 높은 수준의 경쟁률로 선착순 분양 없이 정당 계약에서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후분양 단지로 입주를 6개월 앞둔 상황에서 청약을 진행하여 계약금 10%의 중도금 없이 잔금 90%를 입주 시점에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84타입 분양가는 9억 중반에서 10억 중반대였습니다. 수성구 최상급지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9월부터 거래량이 조금씩 감소하기 시작하고 13억 원의 실거래 신고가 되기는 했지만 최근 다시 취소되면서 현재 호가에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 의문이 드는 상황입니다.
현재 최저호가 매물은 11억 5천만 원 수준이며 프리미엄은 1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성군 화원읍에 위치한 화원동화 아이위시입니다. 세대수는 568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0월입니다. 화원의 경우 달서구 상인, 월성, 월배 지역의 시세 상승으로 인하여 청약 당시에는 많은 주목을 받았으나 입주를 앞둔 현재 마피 매물들이 쌓여있는 모습입니다. 그나마 긍정적인 부분은 앞으로 화원읍의 입주 물량이 없으며 상인, 월배 지역의 거래량과 시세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지금보다 더 나쁜 상황으로 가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프리미엄은 8월 마이너스 4천만 원, 9월 마이너스 4천만 원, 10월 마이너스 5천만 원으로 시세는 8월과 9월 대비 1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최저호가 매물은 103동 13층 84C타입 남서향 매물로 분양가 4억 6,490만 원, 발코니 확장비 1,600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3,090만 원입니다. 입주를 앞두고 현재는 꽤 많은 물량이 마피로 나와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수성일가에 위치한 수성자이르네입니다. 세대수는 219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1월입니다. 최근 조합 보류지 물건이 발코니 확장비 없는 조건으로 6세대가량이 나왔으나 현재는 완판되면서 분양가보다 낮은 호가의 매물은 없습니다. 일반 분양 매물의 경우 발코니 확장비가 3,500만원으로 프리미엄은 1,000만원 수준의 매물도 있지만 실질적인 매수 가능 금액은 7억 원 중후반 정도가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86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1월입니다. 대명동 일대에 많은 주상복합 단지들이 지어지고 있고 앞으로 지어질 예정이지만 전체적으로 낙후된 느낌을 주고 있으며 입주가 다가오자 기존 분양자들이 마피로 던지고 있습니다. 점점 시세가 하락하는 추세인데 마피 매물도 쌓이고 있어 입주 기간 동안 시세 하락의 가능성이 큰 상태입니다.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은 무순위 청약에서 무려 150대 1의 청약 경쟁률을 보일 정도로 엄청난 묻지마 청약이 펼쳐지던 곳이기도 하지만 입주를 앞두고 처참한 시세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8월 마이너스 6천만 원, 9월 마이너스 6,950만 원, 10월 마이너스 7,500만 원으로 시세는 8월 대비 1,500만 원, 9월 대비 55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102동 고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6,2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3,850만 원, 옵션 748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7,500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298만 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약 2,500만 원의 이자 부담이 추가로 있습니다.
현재 112타입 40평형대 매물은 마피 8천만원까지 하락하였으며 마피 매물들이 너무 많이 쌓여있어 추가 하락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현재 중복 매물은 제외하더라도 300건의 매매 물건이 나와 있는데 전체 세대수의 40%에 이르는 수치로 상당히 불안한 입주장 분위기입니다. 영대병원역 주변은 현재는 주거지로서 그다지 선호되지 않는 지역이기 때문에 원분양자가 이렇게 많은 매물들을 매도하려는 분위기라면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는 시점까지도 매물 소진이 어려워 보입니다. 이상으로 대구의 10월과 11월 입주 예정 단지 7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수성구의 입주 예정인 범어 아이파크와 수성자이르네를 제외하고 모두 마피 매물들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많은 공급 물량이 쏟아지더라도 수요가 있는 단지는 하락세가 크지 않다는 점을 통하여 부동산의 경우 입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입주 아파트들의 시세 상황을 통해서도 알게 되는 대목입니다. 특히나 심각한 곳은 마피 1억 원 매물까지 나올 것으로 예상되어 상황이 특히나 나빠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으로 10월과 11월 입주 예정 단지를 모두 안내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알찬 대구 부동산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대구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을 넓히는데 도움이 되는 대구 부동산 선진입연구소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